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선을 넘지 않는 사람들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 넘은 분들이 많이 계세요. <laughs> 매일 계속 출몰 중이셔가지고 몇 명 짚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선을 넘지 않은 선에서 한번 분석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민주당의 송갑석 최고위원 임명 가지고 지금 이재명 대표가 좀 물러선 거 아니냐, 수박들과 협치를 좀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우려, 당원들의 우려가 엄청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 상황 보시면서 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짧게 논평 좀 해주십시오.
그래서 뭐 이것을 두고 뭐 일정하게 그 협치라기보다는 뭐 그런 사람들을 좀 끌어들이고 최대한 그쪽에서 예를 들면 광주에서도 좀 약간 친명계 어떤 그런 좀 입지를 가지려고 하는 뭐 그런 일종의 어떤 작전이지 않겠냐 이렇게 좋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뭐 사회자님 말씀대로 일정한 협치죠.
네.
협력을 해서 뭐 단결을 해서 가겠다 뭐 이런 식인 것 같은데 안타깝습니다. 예.
네. 네.
네, 저도 뭐 비슷하게 생각을 좀 했고요. 이재명 당대표가 사실 개인의 능력도 출중하고 여러 좋은 강점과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대권 후보로도 성장을 했고 또 당대표까지 오게 된 건데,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이재명 당대표가 가지고 있는 강점과 능력을 누가 봐주었냐는 거죠. 전 국민들이 봐주었고 국민들이 차기 대권 후보로도 키워준 것이고 어렵게 어렵게 그 패권 다툼 속에서도 당 대표자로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것을 그 국민들의 힘으로 함께 만들어 왔고 그 국민들 덕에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약해지면 개인의 능력으로 돌파했다고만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그 반개혁적인 인사들과 맞서 싸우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꾸 타협이라든지 협치의 길을 찾게 되는 것이 아닐까. 혼자 싸우고 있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 국민들의 선택에 의해서 국민들과 함께 싸우고 있다고 생각을 해야 올바른 길을 계속 계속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이재명 당대표가 이런 행보를 계속 보이게 된다면 국민들이 계속해서 이재명 당대표와 함께 갈 수가 없게 됩니다. 이 사실도 분명하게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넘어가서 박용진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박용진이 이제 검수완박 헌재 각하된 거 가지고 민주당이 사과해야 된다, 이런 언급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사과를 좋아해요?
<laughs>
이 사람들은 전생에 사과를 못해서 뭐 안달이 난 것 같아요. 몸만 있으면 다 사과를 하라고.
본인이 사과하고 끝내면 안 돼요? 왜 자꾸 사람들한테 사과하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아니, 제가 민주당을 대표해서 혼자 사과하겠습니다.
사과하고 자기가 책임지고 이거 있으면 하시고.
<laughs> 수박수박 하는데 이름을 사과라고 바꿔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박사관님, 박사관님.
<laughs> 박사관님.
아, 이 박사관님 이거 지금 헌재에서 민형배 의원 꼼수탈당이라고 표현한 적도 없어요. 그 헌재 결정문을 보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 뭔가 엄청 위법 사항이 있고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적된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정확하게 읽어보진 않았지만 이거를 계속 부각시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국민들 관심 없거든요, 거기에. 민주당이 그걸 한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국민들의 관심은 이제 한동훈 탄핵하면 되겠다. 이게 관심사예요.
네. 네, 아주 꼴보기 싫은 한동훈 어떻게 좀 쳐내주는 게 민주당의 역할인데, 아, 이거 보시오. 민주당이 사과를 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어 하면서 그 어디서 그 몇 단어만 뽑아가지고 민주당 사과해야 된다고 이 주장은 박용진은 왜 이 시기에 꼭 이걸 해야 됩니까?
아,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자기가 옳다는 것에 굉장히 집착하는 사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나갔지만 내가 옳았는데 이제 드러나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걸 빨리 알아줘. 내가 옳았잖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사람 있죠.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찾는 전형적인 아전인수다.
네.
이렇게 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박지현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진심이라면 말로만 경고할 것이 아니라 개딸이 폭력적 행위를 거듭하도록 만든 물적 기반을 없애는 조치를 해야 된다 하면서 재명인의 마을 그 카페를 없애야 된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개딸들은 2030도 여성도 아닌 집단이다. <laughs> 아, 잠깐만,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잠깐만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는 이 얘기예요.
그러면 개딸이라고 부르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약간 자기 <laughs> 모순이 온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정신 분열처럼 개딸이라고 부르면서 사실 개딸은 아니야. 뭐 약간 혼란스러운.
그러니까 민주당의 그 반개혁 세력 그 인사들을 지금 항의하는 행동을 이어가는 당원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지금 개딸로 다 프레임화해서 지칭해서 공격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개딸이 없어. 2030이 없는 게 맞아요. 사진만 봐도 알잖아요. 그러면 거기를 개딸이라 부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일부 당원들이라든지 그 의원에 반대하는 당원들이 의견 표시를 하고 있다라고 해야 되는데 개딸은 2030도 여성도 아닌 집단이다 이런 표현을 무슨 의미로 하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좀 이 박지현 같은 분들이 좋아하는 게 자유잖아요. 그러니까 표현의 자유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막 그 투표?
네.
체포동의안 같은 경우도 개인의 자유와 양심에 맡기자고 하는 걸 좋아하면서 지금 막 카페를 없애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자유를 엄격하게 규제하고 통제하려고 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사실 좀 분열적인 행보인 것 같아요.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이것도 뭐 독재죠, 독재. 예.
네.
아니 카페를
왜 없애야 돼요, 네이버 카페를?
아니 누가 없애야 돼요?
<laughs>
아니 누구한테 없애라고 하는 거냐고요.
카페를 없앨 수 있는 권한은 카페 직위한테 있습니다.
<laughs> 카페 직이랑 연락을 하셔야지 왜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한테 뭐라고 합니까?
예.
아니면 네이버 본사에 찾아가세요.
이재명이 만들었어요?
그 카페를 좀 없애달라고.
거기에 글을 올리시든가 그런 가입을 해서 그렇게 해서 여론을 만드시든가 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런 발언들 하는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 당원 민주주의라고 보통 표현하죠. 정당 민주주의, 당원 민주주의, 이게 굉장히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빠르게 하고 있다. 그러니까 뭐 플랫폼 정당이라고 하는 거는 뭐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해서 당원들 의사를 표현하는 어떤 하나의 방식이었고 그게 굉장히 선풍적이다. 지금 우리나라 당원들은요, 직접 행동합니다. 액션 정당? 그러니까 이 당원들이 직접 시위도 하고 항의 표시도 하고 이 적극적인 의견을 개진하는 게 얼마나 보기 좋은 겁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거를 정말 진정한 숙의 민주주의, 어떤 행동하는 민주주의로 봐야 되는데 이걸 그렇게 비난하는 저 사람들이 과연 정치인인가? 저는 예, 맞습니다.
민주주의자도 아닙니다.
네. 이제 박지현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정치적 체급을 계속 키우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이재명 주로 요구하는 게 이재명 당대표에게 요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급과 비슷하게 맞추고 싶은 어떤 일그러진 욕망이 반영이 된 게 아닌가 싶고.
이 정도면 스토킹 아닌가요? <laughs>
<laughs> 아니, 또 거기에는 약간의 억울함도 끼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 개딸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나도 그런 공격을 많이 받았었다.
네.
나도 막 이랬었다. 이런 자기 감정 풀이 이런 것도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 이게 되게 윤석열이 하는 거랑 행동이 똑같은 거예요. 민주노총이나 자기를 반대하는 세력들은 해산시키고 해체시키고 탄압하고 그 사람들이 잘못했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모습인 거잖아요. 말씀하신 대로 독재나 다름없거든요. 근데 이제 박지현이라는 사람이 폭력적 팬덤 정치를 청산하자. 이거를 청산하고 싶으면, 그러니까 당원들이 그렇게 뭔가 폭력적으로 하는 게 마음에 안 들면은 그 당을 떠나시면 됩니다. 근데 왜 여기서 민주당에서 당원들 보고 나가라. 나 너네가 마음에 안 드니까 너네가 나가고 난 있을 거야. 그게 뭐야? 그러니까 주객전도잖아, 주객전도.
제 동생이 팬 활동을 열심히 하는데, 가수의 팬 활동을 열심히 하는데 가끔 그런 연예인들이 있대요.
네.
팬과 신경전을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러니까 사실 팬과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기본적인 자세와 태도와 관점을 갖추고 팬을 대해야 되는데 자기가 잘못해놓고서 팬이랑 끝까지 신경전을 벌여서 이겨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렇죠.
네, 그런 사람이 아닐까.
근데 그거는 개별 관계라고 볼 수 있잖아요.
<laughs>
근데 이 사람은 당원들의 선출로 뭘 하고 싶어하는 사람인 거잖아요.
네.
정치인인데. 당원들이 선출해줘야 박지현이 뭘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나는 당원들이 <laughs> 마음에 안 드니까 당원은 나가고 나는 여기 있을 거야. 이게.
아니, 민주당의 당원이 400만 명이 넘고요. 권리당원이 120만 명이에요. 한 1000명, 2000명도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건 사실상 국민들의 의사를 상당히 많이 반영돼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대국민 협박이죠.
네. 네. 이건 반민주 인사입니다, 지금 이거.
네. 약간 의도적인 행보가 있어 보이네요.
되게 위험한 발언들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그냥 개인의 어떤 감정풀이나 이런 걸 넘어서서 어떤 정략적인 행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매우 악의적이고 지금 매우 생각이 왜곡됐어요.
네.
지금 제가 볼 때 중학교 사회 교과서부터 다시 읽고 오셔야 돼요. 지금 민주주의에 <laughs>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아, 이거 중학생을 약간 무시하는 것 같아서.
아, 아니죠.
네.
중학교 때부터 가르침을 받고 중학교가 훨씬 똑똑하다라는 의미였습니다.
네.
초등학생 때부터.
아, 초등학생 때부터 배우는
네.
<laughs>
우리 도덕이나 사회 교과서에 보면요. 민주주의란 무엇인가 이게 뜻이 있습니다. 한번 공부하고 오시기 바라고요.
야.
정치권에서 퇴출시켜야 되는 사람 같아요. 박지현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의당 얘기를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게
근데 여기 순서에 등장하시는 분들이 늘 같은 분들인 것 같아요.
네, 최근에 난리시네요, 이분들이. 이렇게라도 관심 받고 싶으신 건지 모르겠는데 정의당이 지금 김건희 특검법에 제동을 건 상황이죠. 내용은 패스트트랙 태울 수 없다. 그리고 50억 클럽은 좀 더 지켜보자. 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민주당 쌍특검으로 이제 바로 빨리 진척을 해야 된다. 30일 날 오늘 원래 이제 통과시키자고 주장을 했었던 건데 정의당이 그건 찬성할 수 없다 하면서 국힘당이랑 얘기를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했나 봐요.
근데 뭐 주호영은 별로 관심 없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정의당이 자기 성과를 가져가려고 하는 거야.
<laughs> 그래요?
자기 성과로.
아, 그러니까 자기 법안이 통과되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잘 되고 자기가 잘했다라고 하는 것을 뿜뿜 하고 싶은 거다. 이게 과연 아니 정당이 해야 될 이 역할인가 싶은 거죠.
뿜뿜. 아, 이건 국힘당만큼 사익추구 정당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렇죠. 뭐 이걸 당리 당략을 추구하는 정당이다라는 건데요.
네.
뭐 이거는 더 이상 논평할 가치도 없다고 봅니다.
네.
네.
정의당 논평 이제 그만할까 봐요.
저도 이제 좀 할 말이 없더라고요.
아니 근데 저번에 입장을 한번 바꿔가지고 또 그 특검 하겠다고.
왜인지 분석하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아, 그래, 뭐 생각을 좀 바꾸셨구나 이랬는데 이러면은 이건 앞으로 이제 야당들 같이 집회하는 경우 또 올 거잖아요. 아, 이거 또 사단납니다. 또 국민들이 항의합니다. 이정미 내려오라고. 그거를 그 꼴을 또 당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요. 지난주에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입장을 바꿨고 국민의 편에 섰기 때문에 국민들이 항의하려고 하는 거를 엄청 꾹꾹 참았다고요. 그렇게 해서 넘어갔는데 범국민대회 같은 거 안 나오시면 안 되나? <laughs> 아니면 그냥 연단에 올라가지 말고 그냥 개별 참가하시고. 아, 좀 답답합니다. 지금 정의당의 행보가.
앞으로 정의당 논평은 행동이 좋아졌을 때만 해드려야겠어요. 이게
아니요, 그렇게 칭찬하고 싶지도 않은데요? <laughs> 정신을 차리셔야죠.
<laughs> 그러니까 행동이 국민들에게 보탬이 되는 방향으로 진정으로 오게 되면 그때 언급을 해드려야지, 뭐 지금 논평 가치도 없고 약간 분노만 유발하는 것 같아요.
네. 영원히 논평하지 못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